장수 장수 약장수 장수 장수 약장수 잔소리 약장수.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. 광고 건너뛰기 안 돼요.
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야, 요, 요거 좀 올려서 올려서. 야, 애들이 그러, 그러더라고. 어, 이틀째 연장 올리셨네요. 아, 이제부터 올린다 그랬잖아. 또 내가 아무리 늑대 소녀, 늑대 소녀 맞지, 늑대, 늑대 소녀 올린다 그러고 안 올리. <laughs> 열심히 올려지. 이제 이게 그 몸에 긴장이 타고 막 그, 그, 그 있잖아. 이, 그러면 이게, 이게 부지런해져, 부지런해져. 바쁘고 그래도 이렇게 그 긴장 타면 사람이 이게 내가 있잖아, 잠은 죽어서 자야 된다 막 이런 얘기 하잖아. 근데 정말 잠이 안 와, 힘들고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 긴장 타니까 그렇게 이게 하는 거야. 댓글 저 제목 달았잖아. 제목 아주 살벌하게 달았잖아. <laughs> 어딨어, 씨. 야, 그거 내가 보여줄게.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. 아, 나 처음 해봤거든. 아저씨가, 아저씨가 처음 해봤는데 쿠팡 그거, 어, 여기 있네. 쿠팡 플로, 어, 이거 봐. 이, 이거 여기더라고. 이 사이트에 들어가. 이거, 이거, 이거. 어, 여긴가? 여긴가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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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야, 여기, 여기 들어가고 얘기한 대로 이름하고 딱 해서 딱 하면, 아, 내가 찾아보니까 또 이게 찾는 데 있잖아. 예, 정보가 중요하다고. 아, 이게 다 되는 게 아니더라고. 또 나이 많은 아자, 아, 그 저번에 유튜버 또 어느 애들 또 유튜브가 좋긴 좋아 이런 정보도 있고. 그러니까 나이 많은 사람은 무조건 나이 불문이라 해놓고 나이 많은 사람 또 잘 안 되고 그러더라고. 보니까는 육십 대 엄마랑 같이 자기랑 했는데 엄마는 계속 했는데 안 되고 자기만 됐다면서. 여하튼 내가 그랬잖아. 이제 대목바다 쿠팡 그거 간다고. 이제 내가 갔다 와서도 내 영상 근데 가면서 찍고 막 이런 걸 하고 싶은데, 아이, 이거 이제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안 될 것 같고 갔다 와서 그 이게 주둥아리 푸는 걸로. 어차피 이 채널이 주둥아리를 푸는 채-, 채널 아니야. 아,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게 뭐냐면 솔직히 그거지. 뭐냐면 놀면 뭐해. 자본주의의 노예잖아. 야, 움직이면 다 돈인데, 움직이면 돈인데 돈 벌러 가야지. 왜냐면 이력서를 내. 어, 이제 이력서는 내일 낼 거야. 오늘 내가 조금 정리를 좀 더 하고 내일 낼 거야. 왜 그러냐면 내 생각 그 옛날부터 그래. 담, 주말에 넣으면 이게 메일이 쌓이잖아. 담당자가 월요일부터 자기 컴퓨터 키우고 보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삐롱 오는 게 그 담당자 있을 때 보내는 게 그나마 나을 거라는 생각이 있어. 내 생각이. 그래서 어, 보통 주말엔 잘 안 보내거든. 이제 그래서 월요일 날 좀 보내는 게 뭐 내 스타일인데, 어떤 사람은 이제 미리 보내놓으면 월요일 날 오시면 일 차로 보지 않을까 이런 얘기도 하니까 그건 지 스타일이고, 난 그래서 월요일쯤에 보내고 화요일 그 이틀 이틀 신청해서 화요일하고 목요일 신청하고, 그거 잘 안 되면 다음 주 일주일 내내 이게 하는 거라더라고. 쭉 신청하려고 쭉 신청했고 되는 날 있으면 가고, 아니, 그, 그거잖아. 놀면 뭐해? 돈을 십 원이라도 벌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어, 아저씨가 이런 아저씨야. <laughs> 그래, 쿠팡 갔다 오면 이게. 그러니까 너희들한테 맨날 조등아리질만 하자. 조등아리로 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 보여주자. 몸으로 보여줘. 정말 정말 그 애들 어 어떡할까 뭐 어, 나는 이게 어떡할까 이러지 않아. 바로 움직이잖아. 그날도 바로 움직여서 바로 연락 와서 바로 해서 바로 까이고 이력서 까이고 그 바로 안 되니까 오늘 또 바로 해갖고 쿠팡 이거 탁탁 하고 이거 아 쿠팡 좋아. 옛날엔 그거 안 없었어. 내가 편의점 알바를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도 좀 해보는데 니네도 봐라. 편의점인데 이런 아저씨가 이렇게 편의점 캐셔 착착 주인 아저씨가 있는 경우 가만 가끔 있어. 근데 일반 알바생이 나같이 나이 든 사람이 이게 어 배지도 않는데 어 이렇게 하고 아 뭔 소리인지 몰라 무슨 뭐 담배 뭐 몰라 네가 새끼야 이러면 어 그러니까 아저씨 안 쓰는 거야. 아저씨를 아저씨를 <laughs> 찾아보니까 없더라고. 아저씨를 <laughs> 쓰는 데가 별로 없더라고. 아 그냥 움직이는 거 보여주고 여러분들한테도 아 제가 제가 움직인다. 어 그래서 어차피 이런 거 안 해도 돼. 근데 여러분한테 그렇게 하는 거지. 개발자가 어, 다 해보는 거지 다. 지금도 내가 그 저번에 language도 여러 개 해놓으라는 게 저번에 왔던 게 모바일이야. 요번에 이력서 낼 것들은 그 웹 쪽도 내고 뭐 안드로이드 아이폰 이것도 다 하는데 선택의 폭이 너무 넓어져. 그러면 그나마 낫지 않을까? 그 연락도 오잖아. 연락 안 오면 문제인데 연락도 오고 뭐 씨발 욕 나오지. 십 년 만에 까이기도 까이는데. 아씨. 여하튼 계속 얘기하잖아 계속. 그러니까 일거리 있거나 일자리가 있거나 뭐 정직도 좋아요. 정직, 정직도 한번 요번에 정직이었으니까 정직으로 들어갔는데 정직 프리, 프리로 갈까 생각도 많은데 뭐 정직 근데 아유 씨, 누가 정직 이 아저씨 뽑아주겠어? 뽑아주면 뭐 면접은 보고 면접 보고 안 되면 뭐 잘리는 것도 있고. 소심하게 얘기한다. <laughs> 여하튼 그러니까 아저씨가 그랬잖아. 움직이라고. 어 나병신이여 저는 어떡해요 이러면 안 된다 그랬잖아. 근데 정말 움직이면 돼. 움직이면 안 될 수도 있지. 안 될 확률도 높지. 니네들 하는데. 근데 움직이는 걸 보여주는 거지. 저 아저씨는 음, 너희는 상상 초월이지 않냐? 어, 옛날 얘기 하나 해줄까? 옛날 얘기. 이런 경우가 내가 사십 대 좀 넘었을 때 이직을 그 그때 프리랜서를 그만두고 뭐 들어갔다가 또 프리랜서 뛰다 그러는데 그때 내가 프리랜서를 한 이 년간 삼성 에스디에스에서 프리랜서를 뛰어서 피엠으로 있었는데 얘기해 주는 거지.
그 에스디에스 있는데 그때 뭐냐 몇 그 다음에 내가 거의 한 이 년간 프로젝트였어. 이 년 프로젝트였어. 아, 일 년 프로젝트하고 계속 연장돼서 이 년 정도 하고 삼성 에스엑스에서 이제 정책이 바뀌었어. 어떤 정책이 바뀌었냐면 이제 프리랜서는 안 쓰고 자체 인원만 갖고 하고, 그때 병거잖아. 큰 기업들은 SI 진출하지 말라 하고 몇억 이하는 하지 말. 그래서 삼성 에스엑스가 한마디 했지. 그럼 우린 국내 안 하겠다 해갖고 할 때 그 내가 계속 이 년간 에스아이를 하다가 그때 손 떼고 나왔지. 나 뛰고 나오면서 했는데 나랑 거래하던 업체 사장이, 보통 거래하던 업체 사장이 또 다른 데 소개했는데 그 사장이 그래서 너 나이 많아서 안 된다 그래서 마흔 몇 살 땐가 그랬어. 마흔 땐가 그때. 아, 그때 그리고 정말 내가 다 알아봤거든. 전부 다 알아봤는데 그 내 밑에 애들이 열 몇 명이 있었지. 열 몇 명 있었는데 다 프리랜서였어. 전부 다 프리랜서. 정직이 두 명 있었나 그러고 내가 피엠이었고. 근데 끝날 때 돼서 이제 야 이제 몇 월 종료되니까 니네들 이제 짐 싸고 뭐 난 또 편의도 봐주거든. 너희들 프리랜서 뛰니까 면접 볼 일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라. 내가 그날은 빼줄게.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. 그래서 애들 다 됐어. 다. 다 됐는데 그때 내가 안 됐어. 나는 갈 데가 없었던 거야. 왜 그러냐면 그때 이명 X 때거든. 이명 X, 이명 아저씨, 이명 아저씨 때인데 IT 죽일 때였거든. IT 죽일 때인데 젊은 애들은 그나마 낫어. 그때. 근데 그때 뭐냐면 이력서 보면 몇 년생 이후는 안 돼, 뭐가 뽑지 않은 뭐 이런 것도 있고 막 그랬어. 그리고 이명 X 때 프로젝트가 지금보다 훨 적었지. 훨 적으니까 젊고 그 싼 애들이 위주로 다 나갔지. 나갔. 그때도 내가 노땅이었어. 노땅. 그리고 십 년을 넘게 살아남. 그리고 간신히 어디 돌아가서 또 하기 시작해서 십 년을 버틴 거지. 그리고 또 요번에 또 도전을 하는 거고. 근데 그때도 분위기가 이, 거의 이것보다 더 안 좋았지. 이명 X 때는 지금보다 더 안 좋았어 분위기가. 저번에 아까 연락 왔잖아. 어저께인가 그저께. 그렇게 연락 자체도 안 왔어. 그, 그런 옛날 얘기 한번 해준 거야. 옛날 얘기, 옛날 얘기, 옛날 얘기. 그런 경우가 많았어. 나는 그 삶이 그랬어. 삶이. 내가 처음 개발자가 딱 됐을 때 SI, SM 개념도 없고 개발자 개념도 없고 그럴 때 뭐냐면 서른다섯에 코딩한다는 사람이 없었어. 그래서 난 서른다섯에 은퇴해야 하나? 이런 <laughs> 생각이 된 거지. 서른에 한 사, 오 년밖에 일을 못하는데 어떻게 사나 이런 생각을 했다가 서른다섯인데 코딩을 하고 있더라고. 그러더니 한 몇 년을 더 했지. 몇 년을 더 하고 한 서른아홉 대에서 마흔 대 갈 때가 가장 어려웠어. 그때 분위기가 안 좋았지. 이명 X 아저씨 때였고 프로젝트도 적은데 그때 사장도 막 대놓고 얘기하는 스타일이야. 너, 너 나이 많아서 아무데도 못 가, 이 새끼야 이러고 막 나한테 막 그랬어. 마흔, 마흔 됐는데 이제 넌 이제 마흔 되면 아무도 안 뽑아줘. 그리고 진짜 나가 받는 메일 있대죠. 거기서 몇 년생 이후는 어, 이력서를 내지 마십시오. 이렇게 한 열 개 정도에서 한 두 개 정도 그런 내용이 있고 그랬어.
그러다 이제 어느 순간에 봉인이 풀리듯이 프로젝트가 확 풀리면서 그런 게 어딨어, 사람이 없는데. 그래갖고 놓친 애들 막 쓰기 시작한 거지. 밑에 애들은 안 오고 놓친 애들밖에 없고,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지. 이렇게 중간에 없고. <laughs> 그래서 놓친 애들이 계속 프로젝트에서 지금까지 왔는데, 어 지금도 진짜, 아 그래, 지금도 아주 그렇지. 누가 또 그거 모르다 IT 회사 안 차리시냐고. 그, 그 차린 애들도 있어. 차린 애들이 어떤 애들이냐면 그 위엑스에 뭐 백오십, 아, 천오백 명 있는 회사 얘기해줬잖아. 거기 친구 있잖아. 저번에 술 먹고 저 때 그 쇼츠에 보면 이게 올라가서 이렇게 꾸벅꾸벅 이렇게 어 걔도 이제 영업하고 개발자하고 이게 둘이 조인, 그 걔가 개발자거든. 영업이 걔하고 조인해서 나와서 회사 차려서 지금 프로젝트 하고 있어. 그리고 그거 말고 또 다른 저번에 옛날 영상에 인공지능 하다 껍죽대는 애 하나 있었어. 걔도 그렇게 영업하고 이렇게 나와서 하는데, 음, 그때 안 차리십니까 나한테 물어보는데, 아니 내가 이놈의 회사가 너무 조그매서 영업이 없어. 사장밖에. 그래갖고 영업하고 조인해서 나올 수도 없는 상황에다가 영업 뛸 수 있는 애가 한둘 정도 있었는데, 얘기해보니까는 그냥 영업으로 그 이게 나와서 이게 차리는 것보단 영업으로 만족을 하고 있더라고. 자기의 <laughs> 영업으로 만족을 하고 있어서 그게 안 맞은 거지. 안 맞은 거. 어쩔 수 없지. 그래서 그냥 알아보고 있는 거지. 그래서 IT 차리는 건 생각도 해봤었는데, 그렇게 그, 그러니까 너희들도 생각을 해야 돼. 개발자는 안 돼. IT 회사를 차리는데 영업이 있어야 돼. 영업이. 무조건 영업이 있어야 돼. 나는 그렇게 봐. 개발자가, 아, 난 개발이 신처럼 잘, 무지하게 잘하니까 나는 가면 뭐 대박 날 거예요. 아, 그런 족같은 소리는 달나라 가서 하라 그래. 그런 건 없어. 먹고 살려면 영업해야 돼. 영업. 영업. 영업하고 같이 손 붙들고 나. 네가 영업이 되거나 영업하고 손 붙들고 나오거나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. 알았죠? 일단 경과 보고 이렇게 해주고, 다음 주쯤에 만약에 쿠팡하고 그 다음 주도 다 이렇게 땅땅땅땡땡 하고, 어 그것도 같이 할 거야. 그 쿠팡, 쿠팡 플렉스인가 그, 그 승용차로 보내는 거 있잖아. 그거 좀 보내다가 좀 잘 되면 택배로 갈까? 내가 아는 사람도 택배로 간 사람 많거든. 개발을. 아, 내가 그때 피에이치 서른다섯, 그렇지, 서른다섯, 서른다섯 될 때, 그때 나보다 다섯 살 많은 사람이 있었어. 그 사람이 그 나랑 같이 프로젝트를 했는데, 아, 다섯 살, 대여섯 살 많았지. 그 사람이 마지막 프로젝트래. 그러면서 거의 나 피해 같은 피엠이고, 그러니까 파트가 여러 개인데 난 이쪽 피엠, 걔는 저쪽 피엠이었어.
그런데 걔는 그 아저씨가 나보다 한 대여섯 살 많지. 근데 그 사람이 딱 그래서 아, 자기 이제 이 바닥 뜬다면서 그러면서 프로젝트는 안 하고 맨날 택배 하려고 뭐 차 구하고 맨날 그 맨날 그 프로젝트는 안 하고 거기 가서 이거 상담하고 뭐 자기 요번에 차 구했다 뭐 어디 등록했다 뭐 하고 뭐 요번 프로젝트 끝나면 바로 택배로 간다 그런 아저씨 있었어. 서른 그 사람이 마흔 안 돼서 그렇게 해서 이제 개발 못 한다 그래서 그런 걸 보다가 내가 마흔 됐을 때 아 나도 그만둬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. 그러다가 어 몇 년 딱 딱 지나고 보니까 이제 본물 터지 프로젝트 팍 터지니까 뭐 이제 나이 생각하는데 가보면 다 나 내 나이 또래 이제 놓친 애들이 이렇게 있고 뭐 어 뭐 그러려니 하고 있고 그렇게 되다가 지금 요새 또 곡소리 조금 나지. 곡소리 곡소리가 조금 나기 시작하지. 음. 어, 곡소리가 조금 나기 시작하는데 뭐 어쩔 수 없지 뭐. 세상이라는 게 이게, 이게 굴곡이 있는 거야. 이게 이게, 이게. 굴곡이 있는데 곡소리 난다고 해서 내 몸은 하나잖아. 노력해야지. 곡소리 난다고 해서 안 움직여? 니네들은 곡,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곡소리 난다고 해서 움직이고 노력하는 애들은 내가 보기엔 취업이 돼. 근데 그냥 어 곡소리 나네. 아 댓글 보니까 존나 경기 안 좋은가 봐. 안 움직이면 안 되잖아. 이 아저씨 움직이는 거 보여줄게. 그러니까 안 될 수도 있어. 그치만 움직여야 되지 않겠을까? 그거 안 될 수 있으니까 움직여야 되고, 그거 안 될 수 있으니까 내가 쿠팡 그거 쿠팡 알바를 뛰는 거고, 안 되니까 쿠팡 flex도 할 거고 뭐 이것저것 해볼 거야. 움직여야 되는 거야. 알았죠? 네, 들어가요.